부장님이 하는 거예요. 제가 고객이고 우리 저 이정님이 영업 대표 역할을 하겠습니다. 네.
이제 이메일로는 좀 이제 견적 이전에 사용하시던 스펙에 맞춰서 좀 견적을 드렸었는데, 좀 이제 아무래도 오늘 제가 상담을 좀 진행하면서 이제 좀 더 맞는 제품 이렇게 좀 제안 드리려고 몇 가지를 좀 가져와 봤거든요. 네, 혹시 이전에 그 뭐 사용하시면서 이렇게 좀 불편하셨던 점 있으셨나요?
뭐, 한 우리 S사하고 뭐 5년 했어요. 5년 거래했는데 그동안 뭐 큰 문제점이 없었는데 최근에 좀 이슈가 좀 있네요.
네.
그래서 저도 지금 신학기라서 바쁜데 엊그제 또 학교 게시판에 학생들이 물비누에 대해서 컴플레인을 올려가지고 지난주 간부회의 때 이슈가 나왔어요. 그래서 저도 지금 바쁜데 신학기라서 빨리 이건 좀 해결해야 되는데 고민스럽습니다.
아, 네네. 혹시 컴플레인이라고 하시면은 구체적으로 좀 어떤 상황이 있으신가 좀 알 수 있을까요?
일단 보면은 많이 깨져요. 저도 왜 깨지는지 우리 학교에 저 공같이 그 지나가는 그 학생이잖아요.
아, 네네네.
젊은 결이 저기 펜을 때리는지 하든지 파손이 가끔씩 되네.
아, 네.
또. 네, 들어오세요. 안녕하십니까. 처음 뵙겠습니다. 일단 저 명함 좀 예, 저 유한킴벌리의 손준호.
아, 제 명함이 같은 거.
아, 예. 주시오. 네, 감사드립니다. 일단 유선상으로 먼저 전에 말씀을 좀 나누셨잖아요.
예, 예.
그때 들어보니까 좀 현재 사용하시는 물비누 제품에 대해서 좀 다소 불편한 점이 좀 있으시다고 좀 말씀을 해주셨던.